난 바보인가? 난 왜 이렇게 언어 재능이 없지? 몇 달 만에 영어 실력이 확 늘었다면서 이야기하는 많은 유튜버분들을 볼 때마다 현타가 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저요, 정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회화학원 다니느라 돈, 시간 낭비한 거는 천만 원은 좋게 썼습니다. 아니, 천만 원이 뭐야. 사실 저 미국에서 이 년간 산 적도 있어요. 쉐도잉이요? 수년간 꼬박 해봤고 프렌즈, 특히 시즌 세븐은 수십 번을 봤습니다. 물론 그 과정을 통해서 제 영어 실력이 늘지 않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정도 했으면 쌀라쌀라 뱉어야 되는 거 아닌가? 회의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제 뇌의 언어 회로를 뜯어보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는데도 빨리 늘지 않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여기서 해답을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언어의 뇌. 우리가 모국어로 이야기할 때 의식적으로 문법을 생각하면서 말하나요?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모국어는 암묵기억의 공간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것들이 들어있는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영어를 모국어처럼 이 암묵기억의 공간에 넣는다면 영어도 모국어처럼 술술 나오지 않을까요? 암묵기억으로 만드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언어를 처음 배우는 아기의 시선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아기는 수도 없이 비슷한 상황을 보고 겪으며 아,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를 무의식적으로 체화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루 종일 영어를 쓰는 환경에 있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을 반복적으로 볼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같은 매체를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기가 엄마라는 단어를 무려 이만 번 듣고 배운다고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한 편의 영화를 이만 번 봐야 씹어먹을 수 있는 걸까요? 물론 우리는 이미 많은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만 번까지 봐야 언어를 익힐 수 있는 건 아닐 것입니다. 아니, 아니라고 믿고 싶네요. 그 횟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심상입니다. 우리의 뇌는 어떤 상황에서 감정을 느낄 때 기억력이 훨씬 높아진다고 해요.
보고, 듣고, 느끼는 다양한 심상이 동반될 때 시냅스는 훨씬 많이 생성된다고 해요. 심상이 동반된 기억이 우리 무의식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두 번째는 뇌에서 언어를 담당하는 부분이 어떻게 활성화되느냐를 생각해 봤습니다. 언어의 영역에 저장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합니다. 후두엽에 위치한 시상하부를 통해 이미지로 인식된 정보와 귀로 들어와 청각피질에 쌓인 정보입니다. 그것들이 베로니, 이름도 어렵네요. 베르니케와 브로카 영역을 활성화시키면서 운동기관, 즉 입을 통해 언어가 튀어나오게 된다고 해요. 제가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눈으로 들어오는 이미지 정보와 귀로 들어오는 청각 정보가 베르니케 영역과 브로카 영역을 지나면서 말이 튀어나오게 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효과적인 언어 습득을 위해서는 이미지 정보, 청각 정보가 각각 따로 또 동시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왔나요? 아무래도 문자, 글자만을 주로 보며 영어 공부를 해오지 않았나요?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자극하면서 습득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저 달달 암기만 하였기 때문에 영어를 하나의 언어로서 공부했다기보다는 역사나 사회 공부하듯이 암기를 한 것입니다. 언어의 뇌에 정보가 쌓이기보다는 대뇌 피질에 쌓이는 암기식 공부를 해온 것이죠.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언어는 심상을 동반한 시각 정보와 청각 정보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상황에서 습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각과 청각 정보를 동시에 얻는 컨텐츠를 통해 영어를 익히라는 말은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그러면 심상은요? 심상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정답은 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즉, 내 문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심지어 문장을 만들면서 아, 뭐래, 더럽게 어렵네. 뭐라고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감정도 하나의 심상입니다. 시각, 청각 정보와 심상을 동시에 자극하여 영어를 체득하세요. 인지신경학자이자 아동 발달학자, 세계적 연구자인 메리언 울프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책 읽는 뇌라는 저서에서 미국 아이들의 영어 습득은 태어나서부터 학습을 하기 위한 독서를 할 수 있는 데까지 십오 년의 과정을 거친다고 했습니다. 미국 아이들 또한 모국어임에도 불구하고 긴 시간에 거쳐 학습하는 것입니다. 영어 스피킹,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으로 좀 더 빠르게 고급 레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지 않으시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